유월절 바로 며칠 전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유대인의 명절에 경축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이들이 예루살렘에 다다르자 군중의 수는 점점 늘어났고 그들은 종려가지를 들고 함성을 지르며 그를 맞으러 나갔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신실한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준비하러 모여들 때 호산나 화답하는 소리가 예루살렘 길가에 울려 퍼졌습니다. 마침내 유월절이 다가왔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함께 모여 떡과 포도주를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떡을 가지고 감사를 드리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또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진리 안에 거하며 나의 사랑 널리 전하리. 너는 나의 것이라. 기억하라 믿고 구하라. 기억하라 세상 끝까지 가서 모두 제자 삼으라. 서로 섬기며 사랑하라. 너는 나의 것이라. 넌 나의 것이라. 세상에 전하라 밤은 빛을 비추라. 너의 길 인도하리라. 참된 자유 주리라. 기억하라 땅을 뗄 때에, 기억하라 잔을 마실 때, 나의 진리 안에 거하며 나의 사랑 널리 전하라. 너는 나의 것이라. 기억하라 구하라. 기억하라 세상 끝까지 가서 모두 제자 삼으라. 서로 섬기며 사랑하라. 너는 나의 것이라. 영원히 나의 것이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식사를 마치고 찬미하며 겟세마네라 불리는 감람산으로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예수님은 조금 떨어진 곳으로 나가셔서 땅에 엎드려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겟세마네 동산 주 기도하시네. 아버지여 잔 옮겨주소서. 다만 주님 뜻 이루소서. 주 외로이 기도하네. 겟세마네 동산 나무 아래 구주 예수 기도하네. 고통과 슬픔에 깊이 잠기어 주 외로이 기도하네.
예수님은 기도 후에 제자들에게 가서 그들이 슬픔으로 인해 잠든 것을 보셨습니다. 그 무렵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모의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마침 유월절에는 총독이 군중의 요청에 따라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고, 그때 바라바라라고 하는 유명한 죄수가 갇혀 있었습니다. 군중이 모여있을 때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그러자 성난 군중들은 외쳤습니다. 바라바를 놓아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위대한 선물로 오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그의 백성들에 의해 십자가형을 선고받으신 것입니다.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예수님은 골고다라 불리는 곳으로 끌려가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제6시가 되어 온 땅에 어둠이 임했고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세상의 구주께서 하나님의 구원 성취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온 땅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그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신을 비우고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으며 사람과 같이 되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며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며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그는 하나님 독생자 아무 없는 어린 양 화목제물이 되신 어린 양 하나님의 아들 인자가 되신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 그 사랑 목숨까지도 버리셨네. 하나님의 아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예수님이 죽으신 후 사흘이 지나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무덤을 살피러 갔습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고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의 돌을 굴려냈습니다. 천사는 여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라. 그리스도께서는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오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도다.